사단법인 중소기업융합 인천부천김포연합회 우수사례 발표가 2022 중소기업융합대전 울산에서 있었다. 2023 중소기업융합대전 인천은 11월 15일부터 17일까지 송도컨벤시아에서 개최된다. 성공개최 위해 인천광역시와 함께 연합회 파이팅한다. 여러분, 2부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번 중소기업 융합대전 행사는요. 새로 만드는 위대한 울산에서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전국 13개 지역 및 해외에서도 참여를 하셨고요. 약 1800여 명이 자리를 빛내주셨다고 합니다. 아, 제가 이 자리에 와보니까 그 열정이 대단하신 것 같고요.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크게 성장하는지 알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2 중소기업 융합대전 2부 행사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첫 행사는요, 우수 사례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려요. 다음은 계속해서 인천부천 김포연합회 2세 경영 아카데미에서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아, 권영우 상근 부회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아, 협업기반 지역중소기업의 2세 경영인 교육지원을 통해 성공적 이렇게 가업승계와 함께 미래 혁신가치 창출 기회 제공의 장을 마련한 우수사례 발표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상근 부회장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2022년 융합대전에서 운영 우수 사례로 선정을 되었고, 오늘 발표를 맡은 인천부청 김포연합회 상군 부회장을 맡고 있는 권영호입니다 어 먼저 저희 인천연합회에 대해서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저희 인천연합회는 1994년도에 설립을 하였고, 2000년도에 인천광역시에 비영리 민간경제단체로 등록을 하고, 현재 5개 지혜와 35개의 단위융합회 786개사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영구 회장님을 비롯한 집행부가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역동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새로운 사업을 모색하기 위해서 여러 공개를 하다가 인천 지역에는 오래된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 기업들을 위해서 어떤 걸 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어, 하나, 아이디어를 창출한 게, 2세 경영인들, 어, 가업성계에 대한 고민들이 많은 기업을, 기업들이 고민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것을 좀 해소해드리게자. 그래서, 어, 2세 경영인들을 위한 아카데미 과정을 만들어보자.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런 CEO 과정이나 최고위 과정 같은 거 식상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어떻게 하면은, 좀 새롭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과정으로 만들고자 내부적으로 많은 회의도 거치고 많은 고민도 하고 한 결과 우리는 좀 특화된 이세 긴영인그용합고 카드미를 만들어 보자 해서 어 중기 중앙에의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어 이세 영령들을또 과업생계에 대해 가지고 실제로 이제 조세 부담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고요. 또 과업 생계에 대한 정부 정책이 많이 부족하다. 아, 또 후계자 그러니까 이세 경영인들에 대한 내부 역량, 어, 경험도 부족하고 또 지식도 좀 짧고 그런 문제들이 상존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 드리는 게 이세 경영인 아카미를 만드는 하나의 목적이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하나는 차급인들 어, 또는 부모 세대가 경영하고 있는 회사들이 급변하는 산업 환경에 적절히 대응하기 위한 전략 부재라든지 지식의 접근의 한계라든지 또는 역동성이 떨어지는 문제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비즈니스 환경 변화된 그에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에 대한 과목도 좀 개설을 했습니다. 이이 어, 과정을 개설하기 전에. 먼저 여러 가지 조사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어, 가업 생계를 실제로 하고 있는지, 또는 할 계획이 있는지에 대한 어, 조사를 했고요. 그다음에 어, 우리가 만약에 교육과정을 개설하게 되면 참여의사가 있는지, 어, 또는 적당한 비용, 적당한 시간, 적당한 기간 이런 것을 다 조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요 기본 조사를 가지고 좀더 세부적으로. 조사를 좀더 해나가는, 해나가가지고 버텼는데, 어, 기업체 대표님들 또는 이세 경영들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여러 가지가, 어, 가업성에 대한 구체적으로는 내부적인 계획이 좀 부족하다. 또 후계자의, 어, 경영과 전문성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역량이 좀 부족하다. 이걸 좀 채워달라. 그런 또 필요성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 간에 경영 철학 관점의 차이에서 오는 갈등이 내재하고 있다. 아, 그리고 환경 트렌드에 맞는 지속적인 경쟁 전략이 필요한데 내부적으로는 이걸 수립하기에는 많이 부족하다. 어, 아, 그리고 정부의 지원 제도나 법률에 대한 교육도 필요하다. 어, 아, 그리고 네트워크 활용에 따른 비즈니스도 필요하다라는 게 어, 소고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들을 맞추기 위한 어, 세부 프로그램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표를 설정을 했는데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차세대 융합 리더를 양성해 드리겠다. 또 하나는 성공적인 가업 승기를 도와드리고 ESG 기반한 장수기업을 육성해 드리는 걸로 이두 가지로 목표를 설정하고 이 융합 아카데미 과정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융합 아카데미 과정에서는 경영 트렌드도 제공을 해드리고 교류 및 융합 관련된 기술도 트렌드도 적용해드리고 네트워크 비즈니스를 구축망을 해드리고 해서 협업을 통해서 혁신적으로 지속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드리고자 이 과정을 만들었습니다. 어, 이 과정을 만들고 난 뒤에 수강생들이나 이걸 지원하고자 하는 관심이 많은 기업인들한테 어떻게 좀 어필할까 싶어가지고 이 비전을 두 가지 만들었는데요. 다양한 경험 및 지식을 공유하고 또 협업을 통한 미래 강추를 창출하는 교류와 융합 이러한 비전 하나하고 사람을 통한 비즈니스 소통 또 지속적인 기업 운영을 위한 전략을 도출해서 미래 가치를 상승시키고자 하는 이 비전을 두 가지를 만들어 가지고 제시했습니다. 이 비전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면 운영을 잘 해나갈 수 있을까 내부적인 고민 끝에 실제 중소기업의 현실에 맞는 이론과 경험들을 제공하고자 어, 강의 커리큘럼를 만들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여러 대학교의 경영학 강의나 또는 CEO 과정이나 최고위 과정 같은데 다녀보면 중소기업에 맞지 않는 또는 오래된 고루한 경영이론을 전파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어떻게 보면 시간 낭비이고 돈 낭비인데 그런 걸 지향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그런 과정을 그런 과정을 배제하고 나름대로 실제로 기업인들의 도움이 되는 이론과 현장에 바로 전목에서 쓸수 있는 경험 측면에서 유리한 어, 그런 이론들을 어, 만들고 또 그런 강사들을 초빙하게 되었습니다. 또 매출 규모와 인적 구성, 업무 시스템이나 내부 역량 등의 애로 사항들을 이 과정을 통해서 또 우리 연합회를 통해서 해소해드리겠다. 어, 그런 이제 운영 계획을 세웠고요. 또 집단지성경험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경영트렌드를 제공해드리겠다 하나인 거 하나고 순조롭고 합리적이고 합리적인 기업성계, 승계, 가업성계 승계 플랜을 제공해드리겠다는 이네 가지 운영 계열을 저희들이 수립을 하고 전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인천시의 기업지원기관들을 찾아뵙고 설명을 드리고 협조적 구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원은 35명 내외로 하는 걸로 하고, 이 35명이라는 거는 30명은 실제로 수강, 수강료를 내고 들어오는 수강생. 그리고 5명은 인천의 기업 지원 기관들, 예를 들면 인천시라든지 중기청이라든지 또는 중경공이라든지 이런 쪽에 실제로 들어와서 기업의 정보를 제공하고 도움을 줄수 있는 그런 분들을 장색으로 모시는 조건으로 35명으로 어, 정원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입학 지원서부터 서류 쭉 검토를 했고요. 교육 기간은 너무 길면 안 되니까 16주 강의로 1년 단위로 하되, 어, 폭석에는 좀 피하자 해서 이제 두 달간 휴식을 하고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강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교육 장소는 인천지방중소배경처 기업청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기 대강의실을 교육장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등록금은 다른 지역보다 좀 비쌉니다. 인당 350만 원으로 그렇게 설정하고 이 350만 원에는 맞는 클리트를 맞춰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세경영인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는 어 다른 과정과 다르게 좀 특화된 그런 것을 좀 집어넣었습니다. 첫째는 융합 리더를 양성을 하는 게 목표이니까 실증된 경영 이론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기업으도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코칭을 해드리고 또 강사들이 붙어가지고 멘토맨으로 코칭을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전문 교수진으로서는 학교에서 고런 이론만 강의하시는 그런 분들 지향하고. 기본적인 경영 이론은 당연하지만 현장 경험을 통해 축적된 지식 기반 비즈니스의 협력자 역할을 수행하게끔 저희들이 요청을 했습니다. 또 커리큘럼으로서는 핵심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경영 트렌드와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또는 응용 가능한 전략을 제시하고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러한 커리큘럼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인천시의 기업지원기관, 또 어, 여기에 수강하는 학생들, 우리 연합회를 위해서 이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걸로 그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어, 강의 구성은 먼저 강사로 모시고 싶은 분들한테 양해를 구했습니다. 저희들이 이러이러한 강의 내용을 수강생들한테 전파를 해야 되니까, 저희들이 요구하는 것을 현장... 전목하고 실제로 기업에 도움이 되는 또 중소기업 실증에 맞는 그러한 강의로 해달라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일부는 저희들이 강의 내용을 전달할 교수, 교수님이나 강사님한테 해드리면서 이러, 이러한 조건을 맞춰주는 분들만 한해서 강사로 초빙을 했습니다 그래서 뉴 어, 패러다임을 제시하거나 밸류 베이스 매니지먼트를 제시하거나 경력의 본질 이세 가지 카테고리로서, 어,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의 이해와 제조 용업 서비스 전략, 어, 요런 과목도 개설했고요. 패러다임 시프터, 그 다음에 창의적 문제 해결을 위한 아이디어 발상법, 또는 가상화폐를 포함한 투자론, 어, 그리고 인구 변화에 따른 사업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기입에 적용해 나갈 것인가 하는 과목도 개설했고요. 또 창의적 실종 경력 및 가치 창출 조직 문화를 어떻게 구현할 수 것인가. 하는 과목도 개설했습니다. 또 노사 문제가 지금 굉장히 큰 문제가 되, 하도가 되고 있는데 어, 동반자적 노사 문화를 이해를 시키고 또 중대재해처벌법에 대응책을 준비한다든지 이러한 과목도 개설했습니다. 또 변화관리 스킬도 가르쳐드리고요. 또 마케팅 전략 수립은 기본이니까 이건 당연히 지시권 없고요. 어, 또 정부나 기업 지원 기관의 지원 정책이나 시책 제도를 찾고 활용하는 방법까지도 저희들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합리적인 가업생계를 위한 전략 방안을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수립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감옥을 개설했고 강의를 했습니다. 또한 회계 기반 경영관리 절차와 이해 및 분석 대부분 기업체 대표님들이나 중간관리자들이 회계사무실에다가 그냥 툭 던져주고 맞춰주세요 알아서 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즘은 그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리스크가 나중에 저기 기업에 오니까 그걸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기업 대표님이나 중앙관리자들이 해계에 대해서 제대로 아시라고 이런 감옥도 개설을 했습니다. 또한 고객 응대 서비스에 대한 것도 감옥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 감옥에 대한 세부 내용으로는 첫째는 중기청이나 중진국이나 태권노파크각 기업지원기관인데 이러한 기관들을 불러가지고 강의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기업지원정책을 안내하고 기업지원제도를 설명을 하고 또는 한리적인금융사업금을 활용하고 또는 전환하는 그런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회계사나 세무사를 통해가지고 장기적 가업훈련을 수립하는 것을 도와드렸고요. 적절한 질서의 전략을 수립하고 신용 등급을 상향시키는 그런 스킬도 저희들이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또한 이익잉여 개발 활용법 등재무제표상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본인 스스로 해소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게끔 이런 과목도 개설하고 강의를 했습니다. 또 노동 문제 같은 경우는 사전에 문제 발생 소지가 있으면 제거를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문제가 발생됐을 경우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하는 강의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미래 전략 분야에서는 디지털 전환 시대에 어떻게 기업이 적응해야 살아남을 것인가 라는 문제하고 메타버스 시대에는 어떻게 기업이 적응하고 추진 전략을 만들 것인가 라는 과목도 개설을 했습니다. 또 제조 융합 서비스 전략이라는 과목을 통해서는 기존 제조업이 가지고 있는 한계가 제조와 제조 융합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제조와 서비스와 접목이 됐을 경우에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해외 사례를 포함해서 이 과목을 개설했습니다. 또스케일업도 당연히 과목을 개설해서 알려드렸고요. 창의적 아이디어 발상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또 기업을 오래 하다 보면 은 사고가 정체되어 있고 다소적인 경향이 있는데 그런 걸 벗어나기 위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새로운 아이디어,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 조그만 비트면 가능한데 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만들어낼 것인가 하는 부분에서 전문가를 모시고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비즈니스 전략에서는 면대면 접촉을 하거나 비대면하거나 어쨌든 하는 그게 협상이니까 협상에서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전략 을 어떻게 수립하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강의도 진행을 했고요. 거기에 따른 에티켓. 행동이나 스피치라든지 하는 기법 이런 것들도 같이 포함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저희들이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하나의 과정인데요 아직 진행하지는 않았습니다 15차 강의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과정은 수강생들의 부모님들을 모시고 5성 호텔에서 스테이크와 와인을 드리면서 최고급 분위기를 만들어드리면서 진행할 생각입니다 왜이 강의를 개선했는가 하면은 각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업성계를 진행하는 부분이라든지 또는 준비를 한다든지 하는 데 있어가지고 자식세대와 부모세대 간에 어, 교육환경이 달랐고 성장환경이 달랐기 때문에 오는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 갈등을 미처 해소하지 못하고 자식이기 때문에, 핏줄이기 때문에 유야무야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하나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자식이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와인잔을 곁들이면서 서로 거동안 하지 못한 말을 하고 해서 서로 이해하고 소통을 해서 비전을 공유하고 전략을 새로 수립하는 그래서 몰입을 할수 있는 기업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과정을 개설을 했습니다. 어, 요 부분은 이제 그 우리 인천지방청의 어, 건물이고요. 강의하는 모습들이고 꼭그소각생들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세 경영인에 대한 과업 생계를 준비하게끔 그렇게 스킬 이론보다는 스킬 위주로 가르쳐 드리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을 수련한 사람들에 한해서 신규 융합 단위 융합회로 창립을 하게끔 유도를 하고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수련생들을 통해서 인천연합회라든지 또는 중앙회라든지 해외 관련해가지고 네트워크 비즈니스 망을 저희들이 만들어드리고 끊임없이 지원을 해드리면서 경영 트렌드도 제공하고 그 관련된 컨설팅도 앞으로도 계속 진행해드릴 생각입니다. 저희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가지 성과가 도출된 게 있는데요. 하나는 가업생계에 대한 부담을 많이 이 과정을 통해서 스킬부터 이런 배워서니까 좀 들을 수 있겠다. 두 번째는 중간 자식 세대, 그러니까 이세 경영으로 참여한 사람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역량을 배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저희들이 제공해드렸다는 게 하나의 성과고요. 또세 번째는 신규 회원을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참 힘든 여건인데 저희들은 이 과정을 수료한 수강생에 한해서 신규 융합회를 창립을 하니까 당연히 1년에 약 30명 정도의 신규 융합회 회원은 생긴다는 것. 그 다음에 1인당 350만 원이라는 강의료는 저희들 연합회의 경영수직 개선에 상당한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회원사와 이 융합아카데미를 수련 학생들에 대해 가지고 제도약하고 하는 기회를 저희들이 만들어드리고 혁신하고 혁신하고 또 혁신해서 인천의 인천 부천 김포 연합회 회원사들이 유능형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게끔 저희들이 끊임없이 도움을 드릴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인천 부천 김포 연합회 의 우수 운영사에 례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2022 중소기업 융합 대전을 맞아서 우수사례 발표 이렇게 세 분이 발표를 주셨는데요. 감사드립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오. 안녕!